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십팔 강 인구 문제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세계 인구는 산업혁명 이후 의료기술 및 생활수준의 향상으로 평균 수명이 연장되고 영아 사망률의 감소로 증가하였는데, 이로 인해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에서 인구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개발도상국의 인구 문제에 대해 살펴보면, 한 국가의 인구가 그 국가에 사용 가능한 자원으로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인 인구 부양력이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식량 부족, 기아, 빈곤 문제 등이 발생하고, 촌락 인구의 도시 집중과 도시 자체의 인구 성장으로 주택 부족, 교통 혼잡, 환경오염 등의 문제가 발생하며, 중국, 인도 등 일부 아시아 국가의 남아 선호 사상으로 남성이 결혼 적령기에 배우자를 구하지 못하는 문제 등이 생겨났습니다. 선진국은 여성의 사회 참여 증가, 결혼 및 출산에 대한 가치관 변화로 저출산, 생활 수준과 의료기술의 향상으로 평균 수명이 연장되며 고령화 문제를 겪고 있는데, 이를 위해 개발도상국에서는 출산 억제 정책 추진, 인구 부양력을 높이기 위해 농업의 기계화 및 산업화 정책 시행, 촌락의 생활환경 개선, 인구의 지방 분산 정책 추진, 남아선호 사상 타파, 양성평등 문화 정책 등의 노력을 진행하고요. 선진국은 출산 장려 정책 시행, 육아 지원 강화, 노인복지제도 정비, 정년 연장, 연금제도 개선 등의 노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인구 문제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이후 사회가 안정되고 사망률이 감소되면서 인구가 급증하였고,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정부의 인구수를 조절하기 위해 자녀의 수나 터울을 조정하기 위한 가족계획 사업 추진으로 인해 출생률이 감소하였으며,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출생률 감소, 출생성비 불균형 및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발생하는 과정을 거쳐 오늘날 고령화 사회에 진입, 한 여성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자녀수인 합계 출산율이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성의 사회참여 증가, 결혼 연령 상승, 결혼 및 가족에 대한 가치관 변화 등으로 생긴 저출산은 경제활동이 가능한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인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에 따른 세금 감소, 경제성장 둔화 등의 문제를 일으키고, 생활 수준의 향상과 의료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연장되며 발생한 고령화는 청장년층의 노년층 부양 부담 증가, 연금과 보험비용 증가 등의 문제를 발생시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출산 장려 정책 시행, 보육시설 확충, 남성의 육아 참여 확대, 노년층 취업훈련 기회 제공, 사회보장제도 정비, 정년 연장 등의 대책이 마련되어 어느 정도 실행되고 있고요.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그래프는 세계의 인구 성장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A와 B가 있는데 A는 상대적으로 인구가 많고 B는 그에 비해 인구가 적습니다. 그러므로 A는 개발도상국, B는 선진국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가는 산업혁명 시기이다. 맞는 표현이고요. 이 번 나는 제이 차 세계대전 시기이다. 맞습니다. 삼 번 오늘날 세계 인구의 성장은 B가 주도하고 있다. 자, 오늘날 세계 인구의 성장은 선진국을 중심으로 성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성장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A는 개발도상국, B는 선진국이다. 맞죠? 오 번 A는 B의 의료기술을 받아들이면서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였다. 개발도상국은 선진국의 의료기술을 받아들이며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였죠? 오 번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선진국의 인구 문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대표적이다. 맞죠? 이 번 노동력이 부족하여 생산성이 떨어지기도 한다. 자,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가지고 노동 생산 인구가 아무래도 줄어들다 보니까 노동력이 부족해서 생산성이 떨어지기도 하겠죠? 삼 번 대도시로 인구가 집중하면서 도시 문제가 발생한다. 자, 이것은 틀렸죠. 도시로의 과도한 인구 집중으로 다양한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곳은 선진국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입니다. 사 번 출산 장려 정책, 보육시설 확충 등의 대책이 필요하다. 맞죠? 오 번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낮아 인구 증가율이 매우 낮거나 정체되어 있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면이라는 문제인데요. 산업화가 일찍 진행된 일부 선진국은 산업혁명 이후부터 인구가 성장하였으나 현재는 가, 출산율이 낮아져 인구 증가 속도가 정체되어 있다. 자, 가에 들어갈 것은 저출산과 관련된 내용이어야 되겠죠? 자, 보기 중에서 저출산과 관련된 내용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역, 영아 사망률이 감소하면서, 자, 영아 사망률이 감소하는 것과 저출산은 관련이 없죠. 니은, 남아 선호 사상이 확산되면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출산과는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디귿, 여성의 사회활동이 증가하면서. 이것은 저출산과 관련이 있죠. 리을, 결혼과 자녀에 대한 가치관이 변하면서. 이것도 저출산과 관련이 있으므로 삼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과 같은 인구정책을 시행하는 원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스웨덴에서는 모든 아이는 모두의 아이라는 인식 아래 출산에서 양육까지 국가가 체계적으로 관리한다. 취학 전 어린이집, 종일 유치원 등의 아동 보육을 맡길 수 있는데 부모는 급식은 물론이고 모든 부수적인 비용을 부담하지 않는다. 자, 이것은 산업화가 일찍 진행된 선진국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합계 출산율이 낮아 인구가 정체하거나 감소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것은 저출산과 관련된 내용을 찾아주면 되는 건데요. 일 번 인구가 급증하였기 때문이다. 이건 정답이 아니죠. 이 번 저출산에 의해 인구 성장률이 둔화되었기 때문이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빈곤, 소외 등 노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도 틀렸죠. 사 번 경제 성장 속도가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오 번 남아선호 사상에 따라 출생성비 불균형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이다. 이것은 선진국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 개발도상국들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러므로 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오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그래프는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이천십오 년 기준 우리나라는 초고령 사회에 해당한다. 한 국가에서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칠 퍼센트를 넘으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를 넘으면 고령사회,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 초고령사회라고 일컬어지는데요. 자, 이천십오 년을 보시면 이천오 년과 이천십팔 년 사이니까 구 점 일과 십사 점 삼 퍼센트 사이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십사 퍼센트보다는 적을 거니까 고령화 사회라고 보는 것이 적당하지 초고령 사회다라고 보는 것은 적당하지 않으므로 기역은 정답이 아니고요. 니은, 정년 연장, 사회보장 제도 정비 등의 대책이 필요하다. 이것은 맞죠? 디귿, 노년층을 부양해야 하는 청장년층의 부담이 증가할 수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 리을, 저출산 현상과 맞물려 전체 인구에서 노년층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맞죠? 저출산 현상이 일어나면 노년층보다 나이가 상대적으로 어린 그 인구의 비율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전체 인구에서 노년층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질 거예요. 그러므로 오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십팔 강 인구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